안병욱 한중연 원장님, 전우용 박사 처음에 추천할 때 추천서에 보면 탁월한 학자라고 적합하다고 했는데 이분을 왜 자르신 거죠?
객원 교수 규정이 일 년 다니고 그다음에 그 저희 규칙에 한 차례 한해서 연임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부 그 규정상 이 년 이상의 객원 교수는
예. 일 년 단위로 계약하는 건 알고 있고요.
예,
어, 근데 이분이 이제 지금 페이스북에 글을 썼어요. 어, 조국 백서는 칠월에 출간했는데 이제 오월에 해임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훌륭하다고 탁월하다고 뽑아놓고 이렇게 해임을 해버리니까요. 이분이 오해를 받아가지고 경향신문에 팔 년간 썼던 칼럼, 오 년간 매주 썼던 한겨레 칼럼, 오 년간 매주 출연했던 와이, 와이티엔 프로그램에서도 하차했어요.
저희들이 해임시킨 게 아니고 임기가 끝난 겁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게 지금 뭐 이분이 꽃길을 걸었다고 그러는데 오히려 역차별을 받아서 이렇게 개인적으로 굉장히 가시밭길을 걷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분이 어, 재야 사학자 중에서 어, 상당히 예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한 시선으로 어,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는데 이분을 이렇게 내친 거에 대해서 유감을 표합니다.
방금
대기업 회장님, 아까 위증을 하셨는데요. 아까 선서할 때 위증하면 처벌을 받게 한다, 받, 받겠다고 맹세하셨어요.
네.
근데 채용비리 제가 아까 얘기했는데 이 채용된 사람이요, 석사 학위를 받은 걸로 간주한다 이렇게 얘기하셨죠.
네.
제가 그 대기업 인사과에다 확인했습니다. 화면 보시죠. 이분이 석박사 통합과정을 수료했어요.
수료했습니다. 예.
졸업을 안 했어요.
졸업 안 했습니다. 네.
그러면 석사 학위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석사 학위에 동등한 학력을 인정받을 수는 있습니다.
학위증이 있는 것과 그냥 인정해 주는 건 다르죠.
다릅니다. 네.
교수님이시잖아요. 왜 이러세요?
제가 예.
고등학교 졸업장이 있어야 대학 입학 자격이 있다는 겁니다. 석사 학위증이 없는데 석사 학위증 소지자를 채용 조건을 해놓고 그냥 간주하는 걸로 해서 뽑았다는 거예요.
예. 위원 제가 잠깐 말씀드려도 되겠습니다.
그냥요, 회장님.
네. 네.
송사 중이니까 이렇게 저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잘못된 건 잘못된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송사 아니라 송사 뭐가 있어도.
예. 무리를 일으켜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아니, 실무진에서는 학위증이 없어 자격 조건이 원래 안 됐다고 다 인정을 하고 지금 전화해봤어요, 점심 때.
네. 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제가 위증으로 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어, 외국인 유학생 관련해서요.
네. 네.
한국어, 영어 동시에 자격이 있어야 되는데 한국어는 필요 없다.
예.
외국어만 되면 된다. 영어만 되면 된다.
예.
이런 학생들이 수학 능력이 있습니까?
수학 영역이 없을 뿐만 아니라,
근데 왜 이렇게 했어요?
어, 그건 이제 대학마다
그러니까 유학생 논, 논문 대필 사건도 일어나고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런 면도 있, 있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에이치에스케이 오급이 돼야 명문대 합격 입학 조건이 돼요.
예.
그리고 대체적으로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을 뽑습니다.
예.
중국어 능력이 있는 아이들.
예.
그래야 공부를 할 거 아니에요.
예.
말귀를 못 알아듣는데 무슨 수업을 하며 무슨 논문을 씁니까? 근데 어떻게 한국에 오는 외국인 유학생들에게 한국어 능력을 보지 않고 영어로 봐요.
어, 예, 한국어 능력을 낮춰서 잡거나 또는
잘못된 거죠? 한국어 자격을 아예 안 따져, 안 따지는 걸로 일종의 입학 전형을 한 거예요.
예,
이건 고쳐야 됩니다.
예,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그 유학생들 중에서는요, 아예 대학에서 수업을 완전 영어 수업만 듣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한국어를 어, 아주 특별한 경우에 네, 알겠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겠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들어가셔도 좋고요.
네.
장학재단과 사학진흥재단 똑같이 묻겠습니다. 기숙사 사업을 하는데요. 지금 전국에 있는 대학생이 이백칠만 명인데요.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대학이 백일만 명이에요. 근데 기숙사 사업은 어떻게 수도권만 합니까? 지방 학생들은 학생 아닌가요? 왜 이렇게 하시죠? 두 분 다 한번 답변해 보세요.
예, 예, 저기 수도권이 더 주택 사정이 어렵다는 점이 한 가지가 있겠고, 제가 지방 대학의 경우에도 기숙사 사업을 추진을 했었었는데, 에, 상당히 그 자금 마련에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그게 애로에 봉착해서 더 이상 추진을 못했습니다.
어, 우리 재단에서 의도적으로 지방에 있는 대학들의 그 기숙사 건축에 그 배제시키고 한 것은 없습니다. 단지 잘 아시다시피 지금 그 지방 대학들이 신입생 충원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 미래의 그 지속 가능성을 볼 때 신청하는 학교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수도권에 이 중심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우리 재단에서 지방에 그래도 학생들이 어려우니까 거점 국립대학에다 지어가지고 사립대학과 어, 국립대학의 학생을 같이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지금 새로운 모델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청래 의원님 <clears throat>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조경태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